안녕하세요. 흰 눈이 소복소복 내리는 아, 수요일입니다. 아, 여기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당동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제가 지방에 어, 배송을 갔다가 조금 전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어, 여러분 또 중에 한 분이라도 기다리시는 분이 또 계실 것 같아서 제게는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건강한 날 되시고 어, 영상 끝날 때까지 쭉 함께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몇 아이 식재된 아이 보여드리고 어, 여러분을 또 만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아이는 어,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요렇게 잎장마다 실핏줄 같이 빨간 적색 아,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그리고 얼굴이 좀 큼딱하니 크면서 자구도 이렇게 쪼랑쪼랑하니 예쁘게 내줘서 아, 농원회를 갔었는데 얘가 유달리 그렇게 예뻐 보이길래 제게 살사베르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데려오자마자 소독하고 식재를 했는데요. 아, 밑에 하단에 저 엄마의 목대 보세요. 그리고 아가들도 얘 목대가 결코 하늘하늘하지 않는 이런 아이랍니다. 이 살사베르테가 얘보다 키가 약간 크면 요 정도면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죠. 근데 얘는 제가 키워봐도 그렇게 막 쑥쑥 자라거나 그러진 않고 마디게 마디게 자라면서 또 한 매력하는 아이기도 하죠. 얘가 지금 옆에서 옆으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구를 어쩜 이렇게 아주 균등하니 앞뒤로 빼곡히 내주는 요 아이만 <laughs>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아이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앞뒤로 사이즈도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아주 예뻐요. 어, 자구들도 어떻게 튼실하게 이렇게 예쁘게 나눴는지 유명한 작가님의 작품, 네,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상단에는 약간 붉은 톤이 돌고요. 밑에는 회색 톤, 네, 그런, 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주둥이가 좀 벌어졌죠. 그래서 이 아이가 꽃받침처럼 이런 느낌으로 한번 식재를 해봤답니다. 어, 살사베르테는 그렇고요. 요 화분의, 어, 주둥이 사이즈는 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된가요? 얘가 이십 센티미터인데 왜 걔가 십육 센티미터일까요? 십구 센티미터 되네요. <laughs> 그리고, 어, 화분의 키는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살사베르테와 함께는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 살사베르테는, 어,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단에 요 화분은, 어, 작가님의 화분 요 정도 지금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해야 하거든요. 아, 오만 팔천 원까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작가님 들으시면 혼날 것 같아요. 네, 요런 살사베르테를 한번, 어, 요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요 아이는 아, 룬데리, 룬데리 어지간한 분들은 다 키우시기 아, 좋아하시고 예뻐하는 아이 중에 하나죠. 이 룬데리가 이렇게 키가 한 요 정도 약간 쪼랑쪼랑하니 빨갛게 방울방울이 쫙 꽃이 피면 환상인 그런 아이죠. 그런데 얘 자체로도 이렇게 묵혀지고 다져지면 굉장히 예뻐서 룬데리 싫어하시는 분은 제가 알기로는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룬데리 개인적으로 참 좋아합니다. 근데 이 아이보다 먼저 심어서 좀 더 보랏빛이, 어, 자주빛이 좀 나는 그런 아이들은 네, 바로 시집을 가요. 그래서 얘도 지금 식재해 놓은 지가 두 달, 한 달 반인가 두 달인가 그 정도 됐는데 얘가 좀 또글또글하니 예뻐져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대도요 약하지 않고 얘는 한몸 자연 군생이랍니다. 근데 룬데리 철화는 더러 이렇게 큰 애들을 보는데 쌩얼은 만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더 큰 애가 있으면 더 크게, 어, 식재하고 싶은 게 제 욕심인데 만날 수가 없네요. 아시는 분은, 어, 연락 좀 주세요. 이 룬데리가 지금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한번 자연 군생이랍니다. 그리고 잘 다져져서 여러분에게 가도 네, 아주 칭찬받을 만한 그런 아이랍니다. 요 화분은 공방분인데요. 지금 볼게요. 옆에 엉덩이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앞에 문양이 요렇게 네, 아주 고급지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요런 화분이랍니다. 네, 앞뒤로 아주 단단하니 아주 야무지게 생긴 요런 화분에 제가 식재를 했는데요. 이 룬데리는 지금 이만 오천 원 사실은 해야 돼요. 제가 데리고 올 때도 그랬었는데 많이 굳혀지고 다져져서 굉장히 건강해졌답니다. 그러나 이 룬데리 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요 화분은 네, 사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도 룬데리예요. 좀 전에 룬데리 보였죠? 제게는 좀 큼딱한데 얘는 완전히 솔방울 같이 굳혀져 있어요. 요런 애를 묵은둥이, 네, 요렇게 묵히고 다져지기가 조금 힘들죠. 네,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화분은, 어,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이랍니다. 아, 예, 이렇게 새 한 마리가 앉아있죠. 네, 요렇게 포인트를 주신 요런 화분에, 어, 약간, 어, 보랏빛, 보랏빛, 네, 그런 느낌의 이런 화분을 만들어 주셔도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이 룬데리 사이즈 요 정도면은 얘보다 더 작은 사이즈가 팔, 구천 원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어, 사이즈 더 큰 사이즈가 많이 굳혀지고 다져졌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애기도 굉장히 튼실하게 나오는, 아, 그런 아이, 아주 건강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어, 요 화분 사이즈는요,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네요. 그리고 키는 십 센티미터, 그리고 룬데리와 함께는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런 룬데리, 어, 작지만 굉장히 묵혀지고 다져진 그런 아이랍니다. 얘랑 같이 식재한 좀 큰 아이는 모두 시집을 가고 없답니다. 요 룬데리는, 어, 팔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이만 오천 원 하는 화분인데요. 그냥 같이 해서 이만 팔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신디, 이 아이가 신디예요. 신디. 근데 얼굴이 색깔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근데 신디가 이렇게 쌍두로 나오기가 좀 나오는 걸 만나기가 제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 외두로는 판매를 다 했는데 쌍두는 제가 신고 싶어서 <laughs> 빼놨어요. 그래서 이 신디를 좀 보여드리는데요. 어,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화분은 네, 옆에서 옆으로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이 화분도 유명한 작가님의 요런 느낌의 네, 화분이랍니다. 아, 신디는 지금 구천 원이고요. 요 화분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전체 신디와 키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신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웨스트 레인보우 이 아이가 요 앞전에 좀 영상에 얼굴 큼탁한 애로 나왔었죠. 그 아이 모두 시집가고요. 요 한 아이가 남아서 제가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얼굴 크기가. 이렇게 살밥도 좋고요. 색감도 너무 환상입니다. 아, 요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해봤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요 화분은 지금 팔천 원 하는데요. 예, 팔천 원, 사천 원, 만 이천 원이죠. 네, 한 분께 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따로따로 하셔도 만 이천 원 정도 나오십니다. 아, 웨스트 레인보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 아이를 오늘은 시집을 보내볼까 싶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알사탕이죠. 알사탕. 근데 굉장히 튼실해서 제가, 아, 작년에 데려온 애들인데 한 포트에 팔천 원씩 판매했던 애들이에요. 근데 올해는 가격대를 잘 모르겠어요. 있으니까 또 안 내려오고 소개도 안 해드렸는데, 그래서 얘를 하나 둘 셋, 세 포트를 사실은 식재를 합식을 했어요. 그러고 그런데 이렇게 제가 화분도 소개를 시켜드렸고 그랬는데 뒤가 이렇게 보니까 좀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한 포트를 더 식재해 놓고 나니까 이렇게 아, 다복하니 훈훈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 돌은 그냥 짱돌이 아니고요. 그 울진에서 누가 지인께서 보내주신 아주 멋있는 자연석이에요. 자연석. 아, 비바람 맞고 뭐 그렇게 자연적으로 그런 돌이랍니다. 그래서 이, 어, 요 아이는 화분은 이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얘가, 어, 얘도 이십일 센티미터 되네요. 요런 아이, 어, 그냥 화분이 이만 오천 원이고 얘를 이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얘 한 포트 더했어도 이만 원. 그리고 요 화분도 이만 원. 어, 이거 득템의 찬스입니다. 요렇게 해서 너무 예쁘죠? 아우, 사랑스러워라. 알사탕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요렇게 예쁜 아이를 네, <laughs> 소개시켜 드립니다. 얘가 타이니버그인데요. 얘가 이렇게 묵으니까 정수리 좀 보세요. 오늘 이렇게 이렇게 쪼랑쪼랑한지 금빛깔도 좀 나는 듯 아닌 듯. 이 타이니버그가 제가 좀 금 타이니버그 금인 아이를 이렇게 얼굴 하나에 약 이렇게 줄금이 같더라고요. 근데 그런 아이가 지금 도매에서 사만 원이 좀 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사고 싶었는데 찬스를 놓쳤답니다. 기회가 올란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오묘한 빛깔을 내는 그런 아이예요. 타이니버그가 진짜 실물이 더 예쁜 아이랍니다. 요 아이를 이렇게 이중 프릴, 이전에, 어, 작가님의 작품이죠. 이중 프릴 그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었는데 일부러 톤이 좀 어두운 톤에 이렇게 식재, 먹색이죠, 먹색. 그런 톤에 식재를 했기 때문에 얘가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타이니버그는 지금 요 정도면 만 사, 오천 원 되죠. 그러나 눈도 오고 기분도 좋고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 화분의 키는 볼까요? 네, 십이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타이니버그까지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런 아이를 타이니버그 만 원, 어, 그리고 화분은 삼만 원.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에게 요렇게 예쁜 아이, 잘 다져주고 굳혀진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타이니버그였습니다. 네, 오늘, 오늘은 짐노 캐리콩 금이라는 아이를 오랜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요 아이가 이렇게 금세력이 모두 좋죠. 요 아이도 이렇게 좋답니다. 그리고 얘는 하단에서부터 빨갛게 올라오죠. 자구도 이렇게 내는 것 같습니다. 얘가 꽃이, 아, 얘는 꽃 같아요. 그런데 꽃이 피면 한참을 가요. 그래서 얘를 개인적으로 참 예뻐한답니다. 요 아이가 들어와서, 어, 시집을 아직 안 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금세력이 골고루, 네, 다, 다 잘 들어있어요. 사이즈를 좀 볼게요. 짐노 캐리콩금 육 센티미터. 그리고 얘는 좀 큰데, 아, 요 앞뒤로 이렇게 노랑노랑하니, 네, 금세력 좋습니다. 어, 지금 얘는 하단에서부터 금이 올라와요. 그리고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얘는 이렇게 볼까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되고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짐노 캐리콩금, 네, 이만 오천 원에 제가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비옥금입니다. 이렇게 오묘한 색깔을 내는, 어, 핑크빛이 돌죠. 그리고 하단에는 이렇게 노랑노랑하니 이렇게 물이 드는 헤비옥금. 이 아이가 지금, 어, 삼만 원씩 해요. 그런데 지금 사 센티미터가 좀 넘죠? 이렇게 봐야 되겠다. 사 점 오 센티미터. 너는 몇 센티미터? 너도 사 점 오 센티미터. 얘네들 거의 사이즈가, 예, 비슷비슷합니다. 요런 헤비옥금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비옥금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판타스틱 금입니다. 판타스틱 금. 네, 요렇게, 네, 자구도 앞뒤로 빼곡이 요렇게 내고 있고요. 사이즈를 좀 볼게요. 요 아이는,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 센티미터. 요 아가도 금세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저기 금색이 적금으로 이렇게 드는 요런 아이, 독특한 아이랍니다. 여기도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그런가 하면 여기 아가에는 또 빨갛게 나오죠. 그렇게 네, 짙은 카키톤의 색깔과 예, 빨간빛이 어우러지는 판타스틱금. 어, 지금 요 정도 사이즈면 사만 원 정도 합니다. 십 센티미터 약간 넘네요. 요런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아, 독특한 아이죠. 이 아이가 요렇게 얼굴이 생겼답니다. 요 아이가 바로 무자왕관용이라는 아이예요. 어, 얼굴도 요렇게 독특하죠. 예쁘죠. 근데 네, 굉장히 튼실하고요. 요 아이 경우는 제가 한 육 년 이상 키운 아이예요. 근데 굉장히 마득이 어느 날, 어느 날 무심히 보면 약간 통통해졌고, 이 화분을 보고서 얘네는 알지 그렇게 표시가 안 나요. 화분 안에 쏙 들어 앉은 애가 지금 넘치고 있죠. 네, 이렇게 요런 식으로 아주 멋지게 앉아있는 요런 아이가 있고요. 오늘은 요 두 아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무자 왕관용은 이 아이보다 작은 외두, 요렇게 작은 외두가 이만 원, 요 정도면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요렇게 자구를 안팡지게 요렇게 자구를 튼실하게, 아, 이렇게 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아, 이 아이는 글쎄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 나옵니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주 착하죠. 그리고, 어, 보시면, 어, 요런 아이, 아주 실색 작은 아이, 요런 애들을 팔천 원씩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이면 착합니다. 그리고 요 옆에 아이는 사이즈 제가 오랫동안 키운 아이 십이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가 되고요. 요렇게 아주 다섯 아이가 아주 수형도 너무 예쁘게 잘 자랐죠. 얘는 지금 십이만 원은 사실은 해야 되는데, 어, 요런 아이는 제가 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자 왕관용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 독특한 아이. 그러나 여러분 아실만한 분은 다 아시는 분이 아시는 아이죠. 이 아이가 바로 맥도가리입니다. 맥도가리. 그런데 이렇게 매력 있게 생겼죠. 네, 이 아이가 대품에서 원장, 어, 농원의 사장님께서 대품에서 잘라서 이렇게 다 주셨는데, 아, 요 앞전에 하나에는 또 시집을 가고요. 그게 아쉬워서 또 데리고 왔답니다. 요 아이가 지금 십 센티미터 정도 됐죠. 그런데 요렇게 한두짜리, 한두짜리가 얘보다 약간 클뚱말뚱한 아이가 육만 원씩 해요. 근데 이 맥도가리가 좀 가격대가 있죠. 근데 밑에 하단에 뒤집어 보면은, 어, 굵은 뿌리는 있어요. 그래서 잔뿌리 나오도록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지지대는 했는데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굉장히 건강해요. 네, 그래서 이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 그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 맥도가리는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가격대가 좀 많이 센 아이인데 요 정도로 예, 되면은 가격 상당합니다. 그런데 십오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도가리였습니다. 네, 이 아이를 아시나요? 이 아이가 한 몸이랍니다. 한 몸. 어, 이 아이가 바로 네, 축전이에요. 축전. 축전이 아기를 잘라서 가격대가 착해요. 그렇지 않으면, 어, 조금 아기를 잘 안 낳고 희소성이 있다 그러면은 또 겁나게 비싸죠. 코너 애들이. 어, 얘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둥그렇게 앉아서 그래요. 근데 한 몸이랍니다. 요 아이는, 어, 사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뺑돌로 앉고, 어, 너무 탄력받아서 얘가 지금 분갈이를 이번에 해줬거든요. 이렇게 스카프 화분에 네, 이렇게 생겼답니다. 요런 아이 여기 주황색 꽃이 쫙 피면 또 환상이고, 꽃 핀 다음에 또 얘네들이 한 가닥가닥이 다, 어, 이렇게 터져요. 이렇게 뻥뻥해져 갖고 아기를 낳으면 요 한 몸에서도 서너 두가 나오죠. 그러면 또 이 분갈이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축전을 한번 키워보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요, 아, 얘는 좀 부담된다, 너무 크다 그러면 또 요 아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 요 아이도 사이즈 좋고 아주 세력도 너무 좋아요. 네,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데 또 요렇게 보면은 네, 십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아주 튼실한 요런 아이는 축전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아이도 약간 작아서 조금 서운하긴 하지만 얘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축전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이 와서 치우기가 귀찮다고요? 아, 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목소리가 좀 톤이 올라갔죠? 기분이 참 좋아요. 그래서 뭐든지 사-, 닥쳐진 상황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부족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기분이 업되지 않겠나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아, 동남아에서는 또 이렇게 평생 자기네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는 사람은 눈 구경 한 번도 못하고, 어, 죽을 때까지 못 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복받은 민족이고 복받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아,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요. 어, 다음 영상 때까지, 어, 안녕히 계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릴게요.